2016 두산의 1차 지명 이영하, 2018 NC의 1차 지명 김시훈. 그러나 이영하 선수는 지난 경기 피안타가 많아지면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경기 전 김태형 감독은 이런 부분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다만 마운드에서 타자와 어떻게 싸우는지를 집중해서 보고 이런 부분에서는 합격점을 받았다. 또 밸런스도 좋다고 평가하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 김시훈 선수도 신민혁 선수의 대체 선발로 오늘 데뷔 첫 선발 등판하게 되는데요. NC 다이노스 입장에서도 갑작스럽게 꺼내든 카드는 아니라고 합니다. 3월부터 선발로 쓰려고 천천히 준비를 시키고 있었고 또 퓨처스 코치가 선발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구종을 하나 정도 더 추가했으면 좋겠다고 바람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인지 이 선배인 이용찬 선수에게 포크볼을 전수받았다고 하고요. 열심히 연습해서 지금은 140km 정도 포크볼을 던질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. 오늘 투구수는 89 정도로 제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과연 1차 지명의 명예를 걸고 싸우게 될 두 선수 누가